벌써 냈다고?
와.
일단 우리도 낼 준비하죠. 그렇게 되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저거 잡아야 돼.
해리아님 저랑 같이 내죠.
됐다, 잡았다.
중형 방해꾼을 보냈다.
아,
아니야, 우리가 티끌 뺏고 있어.
우리 침입 가능할지도 몰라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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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차원문이 준비됐어.
갔다 오세요.
총을 들어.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할 수 있어요.
오이.
일단 7개짜리 바로 반납할게요.
아군이 쓰러졌다. 너희 쪽으로 데려오겠다.
<laughs> 아니 뭐야, 샷건? 억수로 가까웠나 보네.
아니, 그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적에게 꼬마 굴복자를 보냈다.
일단 티끌은 계속 빨아먹고 있어요.
아.
지휘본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나이스.
아, 그나마 다행이네.
아, 괜찮아요.
18개에서 멈췄네요.
뭐 그럴 수 있지. 그 방랑자도 그러잖아요. 항상 잘하는 사람이 피있겠어. 상대 차원 열리겠다. 근데 열려봐야 뭐 우리 다 냈으니까. 피빨리 위험 위험. 됐다 됐다. 이거 내야 된다. 상대 티끌 내려온다 무조건.
제가 바로 낼게요.
아니 먼저 박을게 내가.
5개짜리. 그럼 같이 내죠. 먼저 내요. 우리 침입 가능.
잠궈야 돼 이거.
차원문이 열렸다.
12 갈 사람?
가서 적을 처치해.
수프님 다녀오세요.
적에게 꼬마 굴복자를 보냈다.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탄 없는데 큰일 났네.
안 되겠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넣을란가 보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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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왼쪽.
너희 침입자가 쓰러졌다.
아, 씨.
그래도 적을 데려가기는 좋아.
아, 상대 4인큐네.
굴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상대 침자 왔어요.
등 뒤를 조심해.
제가 봐볼게요.
침입자가 오고 있다.
오케이, 조심.
확인, 확인.
아, 확인.
아군이 침입자를
오, 나이스.
오케이.
무력화시켰어.
아, 창고층도 쓸 필요 없었네.
고가치 표적이 나타났다.
<laughs>
아쉽다.
처리해.
제가 그래도 말보다
차고 갔다
차원문이
행동이라서요.
오세요.
열렸다.
갔다 와, 갔다 와. 나 탄 없어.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나이스.
처리했다.
안 돼, 티끌.
이제 금방이야. 티끌을 반납하면 원시 괴수를 소환할 수
일단 제 거 반납할게요. 바로
저 벌써?
있어.
반납합니다.
적진의 대형 방해꾼을 보냈군.
오, 나머지 한 명은 그냥.
<laughs>
선봉대한테는 날리지 마.
제 티끌 없어졌다.
원시 괴수다. 이것만 처치하면 이겨.
오케이.
나이스. 1인분 때요?
다 처치했어요? 불장판 조심하세요.
빛이 충전됐어. 원시 괴수한테 제대로 보여주라고.
어디지? 침입자 왔어요?
준비를 조심해.
예. 확인, 어딘지 확인했어요.
침입자가 오고 있다. 침입자의 표식을
처치.
와.
남겼군.
아,
이봐 이봐 진정해.
하. 아, 진짜 예술이다, 근데.
모두 정리된 것 같아.
고블린 잡아야 돼요.
빛이 무기가 됐어.
오케이, 됐다.
알아, 알아. 왔어, 왔어.
저 원시 괴수를 불로 부어버려.
우씨.
방랑자님이 배가 고프시다.
상대 차원이 열렸거든요. 올 거예요?
침입자가 있군.
저 궁 준비 안 됐어요.
적이 널 찾아내기 전에 네가 먼저 찾아내.
일단, 롤부터 나오지 않고. 아, 찾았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확인.
차원문이 열린다.
지금 포탈 근처에 있어요, 지금.
무기를 준비하라.
그, 들어가는데.
아이고. 표식 남았나요?
오우씨. 뭔 일이야, 이거.
침입자가 도망쳤다. 다음엔 꼭 잡아.
아.
이제 우리 중 누군가 침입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우리도 1인분 해야겠네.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할 수 있어요.
천천히 갔다 와요, 천천히. 아, 뭐야.
아, 씨. 아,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님 침착 세트, 2세트 없으세요? 네.
누가,
그렇게 한데, 방어막 200 있고 없고 차이 좀 커요, 근데.
어,
빛이 무기가 됐어. 저 원시 괴수를 불로 부어버려.
상대 차원문 또 열렸거든요? 올 거예요, 지금. 무조건 온다.
방랑자님이 배가 고프시다.
미리 딜각 잡고 있을게요. 진짜 오면 바로 안 오네? 뭐야.
차원문이 열렸다.
갔다 오세요.
가서 눈싸움이라도 해봐. 아군이 적 진영을
아, 온다.
저 지금 대처 불가.
침입하고 있어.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아이씨, 아.
이런 말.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laughs> 와, 미친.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군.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나이스.
놈들이 원했던 싸움이지. 넌 그냥 도와준 거야.
이겼다, 이건.
아직 몰라요. 조심해야 돼요. 아, 저 쓰러졌어요.
이번에 제가 침입 한번 갔다 와도 될까요?
왜?
오케이, 다 뒤졌다.
빛이 충전됐어. 원시 괴수한테 제대로 보여주라고.
갔다 올게요.
차원문이 준비됐다. 가서 안부 전해줘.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헤드 하나?
나이스.
네가 신을 죽인 적도 있다니.
자,
이겼다.
가끔 깜빡한다니까.
어. 어딜?
혜리아님, 우리 그 캠프 오래 할 건데 괜찮죠?
네.
너 완전 나쁜 놈이었어. 완전 나쁜 놈.